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요 뒤에 보시면은 혹시 피아노 교습소라고 해서 이제 노란색 현수막으로 되어 있는 이제 피아노 학원이 보일 거예요. 그 옆에 있는 골목부터 저 왼쪽까지 우리 처음에 진입했었던 팔 차선 도로까지가 어, 모아타운 일, 이 구역을 합쳐서 한 개의 일 차 단지로 만들 예정이고요. 지금 제 뒤에서 오른쪽까지로 벌써 이제 삼 차, 삼 구역을 이제 지정을 해 놓은 건데요. 지금 일단은 삼 구역에 오자마자 바로 보이시는 게 바로 뒤편에 있는 오 층짜리 건물에 어, 대지 약 한 백 평 조금 안 돼 보이는 다세대 주택이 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삼 구역부터는 좀 단독 다가구보다는 다세대가 좀 많이 나온다는 점, 한번 동네 한번 또 구경 한번 해보러 갈게요. 지금 이쪽만 보더라도 왼쪽은 되게 오래된 다가구 건물이 보이는 반면에 벌써 오른쪽만 가더라도 어, 연식이나 인테리어 스타일 보면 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정도에 지었던 다세대 주택으로 좀 보이기는 해요. 근데 또 뒤에도 보시면은 계속 다세대 비율들이 좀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지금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조금 더 가볼게요. 요 건물 뒤편으로는 거의 다 다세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되게 재밌는 게 다가구와 다세대가 섞여 있으면은요 되게 좋아요. 다세대는 당연히 찬성표를 많이 던지기 때문에 동의율을 끌어올리는 장점이 있고요. 다가구에서도 정말 너무 오래된 집들의 이제 어르신들이나 소유주분들은 리모델링을 해야지만 그나마 월세 임차 수익이 돌기는 하는데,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면은 그것도 사실 또 몇천만 원 깨지는 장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아직도 이제 다가구가 있고요. 한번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삼 구역 끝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구역에서부터 일 구역까지 오면서 다세대나 뭐 다가구 건물에 상가 점포가 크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상가 주인들이 일 층에서 상가를 줘가지고 상가가 빽빽하게 차 있어가지고 상가에서 우리가 창출할 수 있는 임대 수익이 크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나 같아도 당연히 반대를 할 것 같아요. 저 같아도 당연히 반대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보시면은 이 다가구 건물들인 다가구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월세 창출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다세대 같은 경우는 일 층에는 당연히 필로티 주차 시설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상가 시설이 없겠죠. 소유주 한 사람이서 보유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일 층에 상가가 없기 때문에 상가로 벌어들일 수 있는 임대 수익이 적다는 점 혹은 없다는 점, 그 점이 바로 이 주택 재개발의 동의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쪽 밑으로 한번 또 내려가 볼게요. 제가 지금 뒤쪽에 서 있는 곳이 요 지금 이 차선 왕복 이 차선 도로 건너편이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모아타운 삼 구역에 들어가거든요. 뒤에 보시면은 대로변에 상권이 되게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사 층짜리 다가구에 일 층 근린생활시설 두 개 정도가 임대로 나가고 있고요. 일 층의 상가, 이 층의 사무실, 삼 층 사무실 이런 건물들이 있어야 되는 대로변 땅에 월세 수익이 백만 원도 채 되지 않은 상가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소유주분들이 많습니다. 이것도 아쉬워서 당연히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적절한 보상이 이제 우리 조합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요분들이 그렇게 찬성할 만한, 반대를 내세울 만한 큰 이점은 객관적으로는 제가 없어 보여요. 뒤에 보시면은 똑같은 대로변 입지의 상가가 지금 보시면 상가가 몇 개죠? 일 층 상가만 총 아홉 개고요. 이 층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면적이 커요. 뭐 흔적으로만 봤을 때 옛날에는 또 피씨방도 있었을 것 같고요. 이 정도 상가에서 임대사 수익이 창출이 된다고 하면은 사실은 반대하실 만한 이유도 있고요. 지금 이 땅 같은 경우는 옆 건물만 보더라도 저기 이제 교회 같은 거나 옆 건물만 보더라도 층수를 훨씬 더 올려서 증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당연히 이제 반대를 하시겠죠. 근데 우리 지금 군자동 모아타운 사업지 같은 경우는 이런 거대 상가, 메가급 상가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재개발을 할 때 이제 상가 주인들이나 건물 주인들이 그렇게 반대에 대해서 강, 견고한 입장을 내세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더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린 순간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 카메라 저쪽 보여주시면은 네, 여기서 이제 백 미터만 가면 이제 군자역이 나와요. 오 호선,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내려가시다 보면은 이제 세종대학교가 나옵니다. 저쪽 밑으로는 상가, 상권이 되게 활발해요. 네, 저기는 당연히 개발지에 이제 포함이 안 되는 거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바로 세종사이버대학교 건너편 뒤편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건물만 하더라도 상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위 이, 삼 층은 전부 다 세종 원룸텔이라고 해갖고 지금 세종대학교 학생들을 상대로 지금 이제 다중주택 고시원 같이 이제 월세를 주고 있는 시설이거든요. 일로 여기도 아까 우리가 이제 사업지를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주택단지로 들어가는데요. 여기 보면 또 재밌는 것들이 있어요. 아까 제가 일, 이 구역에는 단독 다가구가 많이 몰려 있다고 했고 삼 구역에는 또 이제 다세대가 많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 모카 골든 빌리지, 이거 나중에 저희가 영상으로 나갈 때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지분이 엄청 큽니다. 안에 보시면은 꽤 사이즈가 큰 평수의 전용 면적의 빌라다 보니까 이런 지분이 굉장히 큰 다세대 빌라들이 삼 구역에 많이 몰려 있고요. 군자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개발이 시급한 거를 우리가 오늘 보신 영상에서 많이 느끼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광진구 하면은 투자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자양동 투자를 많이 원해 하세요. 근데 자양동 투자 정말 좋은데 그보다 더 좋은 거는 말 그대로 실질적인 생활의 편리함, 즉 교통, 그리고 녹지, 이런 것들이 확보가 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저는 또 투자의 관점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광진구에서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데가 바로 군자동이라고 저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까 우리 영상 초, 어, 초반에 나왔었던 그 동대문, 성동, 광진구가 만나는 그 접점부터 이백 미터 정도 자양동 방면으로 내려와서 지금 군자동 일, 이, 삼 구역으로 한 번씩 싹 다 훑으면서 다가구와 다세대가 많이 이제 적절한 비율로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것도 말씀드렸고, 경계 끝부분에 있는 상권 라인들에서도 그렇게 반대할 만한 큰 이유가 없어 보인다는 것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사업이 어떻게 진행돼야 될지는 모릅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군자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요, 지금 주민들 단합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공모 제한 방식으로 이미 광진구청에다 접수를 해놓은 상태고요. 접수가 된 날을 기점으로 권리산정 기준일이 생겼기 때문에 더 이상 군자동 모아타운에 신축 쪼개기 현상이 발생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오래된 뭐 다가구 부지를 투자할 수 있는 거는 너무 좀 투자 금액이 많이 무겁고요. 이렇게 조그만 소형 평수의 다세대 빌라들 정도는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굉장히 투자 금액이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은 군자동의 다세대 주택을 가지고 있을 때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일단은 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될 때까지 안정적인 임대를 꾸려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군자동은요, 오 호선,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길 건너에 어린이대공원이라는 충분한 서울의 이제 허파, 녹지 공간을 또 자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이 호선 건대입구역이 돌고요. 더 내려가시면 이제 한강 수변공원, 그리고 아까 우리 처음에 촬영했었던 시작 부분에서 바로 뒤편으로는 또 중랑천 수변공원이 있기 때문에 역세권, 학세권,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어린이대공원을 가지고 있는 팍세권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공시지가가 굉장히 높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 곱하기 백이십육 퍼센트 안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원하시는 전세가를 충분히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전세가를 이용하셔서 서울시에서 빨리 진행해 준다고 재개발 사업을 한다고 하니까 더욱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그럼 같이 제가 군자동에도 설명을 한번 드리고요. 한번 저희가 또 투자할 수 있는 매물에 대해서도 한번 간략하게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